당기순손익의 계산, 여기부터는 우리 감평사 시험에 나오는 거죠. 기초의 BS를 그리는 거죠. 재무상태표, 밸런스 시트를 기초의 걸 그리고 기말에 밸런스 시트를 또 그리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기초자본을 찾겠죠. 기초자산에서 기초부채를 빼면 기초자본이 도출되고요. 그 다음에 기말자산에서 기말부채를 마찬가지 빼면 기말자본이 도출되겠죠. 기초자본과 기말자본의 이 차이, 이걸 바로 자본의 증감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이 자본 증감이 둘로 나눠지죠. 자본거래와 손익거래 나눠져요. 자본거래는 주주와 거래한 거죠. 대표적으로 출자, 유상증자, 자본 증가하는 거고, 또 현금 배당, 자본이 감소하겠죠. 그리고 유상감자, 자본이 감소하겠죠. 이 외에도 좀 더 쓴다면 자기 주식의 취득, 자본이 감소, 자기 주식의 처분, 자본이 증가하겠죠. 반면에 우리가 자본에서 배웠던 무상증자, 주식배당, 적립, 이입 등과 같은 거래는 얘는 자본 간 이동이기 때문에 전체 자본이 불변한 거래가 되겠죠. 그래서 이 자본 증감이 다시 자본거래와 손익거래에 나눠지는데, 이 손익거래가 바로 총포괄 손익을 의미하죠. 총포괄 손익은 누구와 누구의 합이 되는 거예요. 바로 PL과 OCI의 합이 되죠. 즉 당기손익과 기타 포괄손익의 합이 되겠죠. 이걸 그려서 우리가 문제를 푸는 건데요. 한번 기출문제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그러니까 감평사 기출문제 아니면은 뭐 경우에 따라 관세사 기출문제를 중심으로 좀 소개하고 있어요. 2022년 감정평가사 기출문제가 되겠네요. 여기 위에다 풀게요. 자, 기초의 자본과 기초의 부채가 제시됐죠. 그럼 기초의 자본을 찾아요. 바로 찾을 수 있죠. 자산에서 부채를 빼니까 2,500원이 되겠죠. 또 기말에 자본을 찾으면 되죠. 자산에서 부채를 빼면 3,600원이 기말 자본이 되겠죠. 그럼 자본의 증감은 1,100원. 간단한 계산인데, 자, 자본거래 증가 아까 유상증자 300, 무상증자는 불변, 현금 배당 감소해서 자본거래 증가가 100원이 나와요. 이 꼴과 같은 거니까 1,000원이 총포괄손익, 그리고 OCI가 80원 있었죠. 그래서 920원이 당기순이익이 되겠죠. 답은 그래서 3번이 되는 문제가 돼요. 그러니까 이런 문제 쉬운 거니까 반드시 이런 문제 득점을 해줘야 돼요. 이런 게 득점이 안 되면 꽈락의 리스크가 커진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